한국의 전통 민속음악 장르인 트로트 음악이 점차 해외 음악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데 전유진의 성공은 이러한 확산을 확증한다. 최근 전유진은 한국 가수 최초로 일본 음악교과서에 등재돼 일본 음악교육사에 큰 영광을 안겼다. 이는 전유진의 재능과 영향력을 인정한 것일 뿐만 아니라 한일 문화교류 증진의 중요한 전환점이 됐다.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신예 전유진은 일본 음악교과서의 주인공이 되면서 특별한 기록을 세웠다. 보통 베테랑 가수들에게만 이런 영예가 주어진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는 놀라운 성과이다. 전유진을 교과서에 포함시키기로 한 결정은 트로트 음악이 한국 젊은 세대의 관심을 끌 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강한 인상을 남기기 시작하면서 인식의 변화를 보여준다. 트로트 음악은 한국에서 유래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세계적으로 그 영향력을 지속적으로 확대해왔다. 카리스마 있고 신선한 연주 스타일로 전유진은 이 음악 장르를 부활시키고 현대화하여 다양한 청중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가는 데 일조했습니다. 따라서 그녀가 교과서에 등재된 것은 트로트 음악에 영감을 주고 새 생명을 불어넣기 위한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을 인정받은 가치 있는 일입니다. 교과서에서 전유진은 인상적인 노래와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문화적 아이콘으로서의 역할로도 알려져 있다. 그녀는 일본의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 음악을 소개하는 젊은 선구자로 묘사됩니다. 전유진의 교과서 등장은 일본 학생들이 트로트 음악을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한국 문화의 다양성과 풍부함을 탐구하도록 격려합니다. 전유진의 성공은 다른 인상적인 성과로도 뒷받침된다. 그녀는 지속적으로 음악 차트 1위를 차지했으며 많은 온라인 플랫폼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태국 등 해외 공연을 포함해 해외 투어를 진행하며 팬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특히 트로트 음악이 우리나라를 넘어 해외로 사랑받고 확산되고 있다는 점은 이 음악 장르의 영향력 확대에 성공했음을 입증한다. 이러한 성공은 전유진의 노래와 연주 실력뿐만 아니라 전통적 요소와 현대성을 결합하려는 노력에도 달려있다. 그녀는 전통 문화 요소를 자신의 음악에 능숙하게 통합하여 전통과 현대의 완벽한 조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는 트로트 음악이 팬들의 마음속에 더 강한 입지를 다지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국가 간 문화적 가교로서의 역할도 부각시킨다. 전유진은 자선 활동과 문화행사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유명 예술가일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에 책임을 다하는 인물이기도 하다.
문화교류 증진과 트로트 음악에 대한 인식 제고에 기여한 그녀의 기여는 국내는 물론 국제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전유진이 일본 음악 교과서에 등재된 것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가 아니라 한일 문화교류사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된 것이다. 이는 젊은 세대에게 영감을 주고 양국 간 상호 이해를 증진시키는 데 있어 그녀의 막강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전유진은 트로트 음악의 발전과 대중화에 앞장서며 한국과 세계를 잇는 탄탄한 문화적 가교를 구축하는 데 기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